푹푹 찌는 여름, 매미도 대성통곡 한바탕 울다갈 날씨. 더위 앞에 장사 없다지만 장사하느라 뜨거운 곳이 있다는 제보.
아, 덥다 더워. 진짜 태양을 피하고 싶어서 낮보다는 밤이 더 기다려지는 요즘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럴 때 용상시장에 오신다면 여러분들의 여름밤이 굉장히 신나질 텐데요. 밤이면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용상시장의 야시장. 지금 제가 바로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만나러 가보시죠. 어, 어디 어디?
그렇습니다. 해가 지고 달이 뜨면 용상의 전통시장은 밤을 잊은 사람들로 후끈 달아오릅니다. 낮보다 밤이 좋은 여름 다 같이 돌아볼까요? 야시장 한 바퀴! 퇴근 시간에도 해는 여전히 중천. 안동 도심에 자리한 용상시장도 대낮처럼 분주합니다. 바로 야시장 준비가 한창인데요.
얼굴만 봐도 이 더위에 얼마나 고생하셨는지가 <laughs> 보여. 아니 선생님, 이 용산시장의 야시장 언제 이렇게 오픈하게 된 거예요?
네. 네. 이 년 동안 어, 문화관광시장 육성 사업을 진행하게 되었고 그 컨셉은 제가 야시장으로 이 컨셉을 잡았습니다.
그러면은 이 매대에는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식점 상점 주인들이 이 장, 그 매대를 운영을 하십니다.
오. 아.
커피부터 분식, 어, 양식, 일식, 예, 횟집까지 다 있습니다.
음. 일단은 제가 그럼 한번 쫙 둘러보고 열심히 소문 낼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용상 달빛 야시장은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 저녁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운영되는데요. 기존의 시장 상인들이 직접 음식을 준비합니다.
밤에 안 먹을 수 없는 메뉴들만 준비를 해서 쫙 잘 해두셨네.
응. 그렇죠.
다 맛있어 보이지만 아, 이거는 꼭 맛봤으면 좋겠다는 메뉴가 있다면 뭘까요?
예. 오징어 튀김.
오징어 튀김.
예. 한번 잡숴볼래요?
아, 그럼 아무 제가 또 그런 의도로 여쭤본 건 아닌데 그럼 또 주시면 제가 맛은 한번 볼게요.
어, 예, 예.
아, 굵직하네요.
예.
음, 오징어 막 야들야들 쫄깃쫄깃하고요.
어.
옷을 간을 엄청 잘하셨네. 잘 입히셨네. 근데 오늘 한 십만 원 갖고 오셨죠? 아, 뭐 결제는 어차피 카드 주시면 되니까. 야시장이 생기고 나서 더 바빠지셨겠어요. 음, 음,
예, 좀 많이 바빠졌어요. 저기 안에 있으면 손님이 그래도 좀 덜 있거든요.
음,
근데 이제 야시장을 함으로써 이렇게 나와가지고 손님도 많고 <laughs> 그래서 기분 좋아요.
음.
불황에 더위에 여러모로 어려움이 많은 재래시장. 주말에 열리는 야시장은 상인들에게도 손님들에게도 새로운 활력을 줍니다.
또 이렇게 야시장에서 시장님을 만나뵙게 됐습니다.
반가워요.
네, <laughs> 반갑습니다.
앞으로 야시장 자주 오세요.
우리 아직까지 용상시장에 야시장을 한다고 몰랐던 분들이 계실 거거든요.
네. 네.
그분들한테 한번 오시라고 홍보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용상시장에 오시면 우리나라 전통시장을 한눈에 다 볼 수 있는 그러한 장면을 연출해 놓았습니다. 대한민국 안동 용상시장으로 꼭 오세요.
오세요.
매주 삼백여 명 이상이 시장을 찾고 있는데요. 가족 단위 방문객이 많습니다. 달달한 식혜는 꼬마 손님 입맛에도 달달.
애기랑 오면은 먹을 게 없는 게 아닐까, 어른들 먹는 것만 있을까 약간 고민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뭐 사러 오신 거예요?
어, 식혜 사러 왔습니다.
어, 식혜 드시려고 아니면
애기들도 주고 저도 먹으려고.
야, 시장 아직까지 모르시는 분들께 한번 좋다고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 지금 준비된 것도 많고 좋은 행사들도 행사도 많이 하니까 놀러 오세요.
나와서 좀 이렇게 보시니까 어떠세요?
이게 매번 주차장이었던 곳인데 이렇게 그 이렇게 활기찬 모습 보니까 너무 좋아 좋은 것 같아요.
어, 이야.
어둠이 내리고 본격적으로 활기를 띠는 야시장. 야시장 하면 빠질 수 없는 즐거움 중 하나가 바로 다양한 문화 공연인데요. 단연 인기는 즉석 노래자랑.
오늘 또 이 야시장의 하이라이트가 노래자랑이라더라고요. 이게 요런 것도 재밌는 거 알죠? 또 우리 어른들 보니까 흥이 보통이 아니셔. 이거 한번 구경 한번 해보려고요. 벌써 약간, 벌써 약간 바운스 바운스 하는데?
알고 보면 마이크 체질, 무대를 휘어잡는 흥부자들 속속 등장. 용기 있는 자에겐 뜨거운 열기만큼이나 경품도 화끈하게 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멋지게 또 노래를 또 불러주셨어요. 아니 근데 노래자랑은 또 어떻게 참가하셨대요?
아, 그냥 놀러 왔다가요.
네.
놀러 왔다 갑자기 노래가 하고 싶어서.
어머.
어, 해-
아니 야시장 오니까 갑자기 막 흥이 오르셨나 봐요.
네네네네.
어, 야시장 이렇게 와보니까 어떠세요, 어머니?
기분도 좋고요. 어머, 여러모로 이 경험상 <laughs> 좋았어요.
앉은 자리에서 먹고 보고 친목 도모까지 끈끈. 흥도 채우고 배도 채우고 분위기에 취한다 취해.
아, 먹는 거 자꾸 보니까 이제 저도 못 참겠어요. 바로 한번 제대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준비됐죠? 오케이, 가시죠.
아는 맛이 더 무섭다. 숭덩숭덩 썰어주는 김밥과 군침이 절로 도는 떡볶이. 단짠단짠 야식 단짠 세트 나갑니다. 그야말로 모르는 사람이 없는 맛. 더위만 빼고 뭘 먹어도 맛있다.
와서 금액을 보고 놀랐고요. 먹고 나서는 아, 괜히 막 외부에서 누구 들어온 게 아니라 이 시장분들이 마음을 모아서 장사를 하는 데는 이유가 있구나 싶었습니다. 다들 손맛이 검증된 분들이시잖아요. 이미 이 자리에 오래 자리 잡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허투루 만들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자신들의 얼굴을 내고 하는 이 장사가 맛없는 걸 만드실 수가 없네. 근데 진짜 맛있어요.
상인들이 직접 나서 바가지 요금이 일절 없고요. 맛도 보증입니다. 즐거움은 덤으로 받아가세요.
사장님, 확실히 야시장을 하니까 밤에도 북적북적하네요. 어떠세요? 좀 이렇게 야시장 하기 전과 후를 생각하시면?
가게 낮에 하고 저녁에 나오는 건 조금 무리다 싶고 걱정은 했었어요.
어. 음.
그런데 이게 지역분들 많이 오셔가지고 굉장히 좋아하시고 즐거운 시간 가지고 가시니까 저희들도 보면서 너무 기분 좋고 같이 즐기게 되는 것도 같고요.
어. 근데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노래자랑도 보고 이렇게 다양한 음식도 좀 즐겨보니까 어떠세요?
네. 네네네네. 여러 사람들이 모여가 저렴한 가격으로 또 이 야외에서 하니까 즐겁네요.
응. 어. 음. 응.
제가 동심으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laughs> 어머, 어머.
오늘보다 더운 내일, 애누리 없는 날씨 때문에 잠 못 이룬다고요? 용상 야시장으로 밥 마시러 오세요.
용상시장 놀러 오세요. 용상시장 야시장 놀러 오세요.